네, 안녕하세요. 성경 속 한자풀이 주영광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십이 강입니다. 사십이 강은 창세기 사십이 장 사 절의 말씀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강의가 사십 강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보면서 한자에 대해서 성경을 읽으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됐다는 말을 간간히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제가 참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어차피 이거 한자는 좀 알아야 되거든요. 이 한자를 모르고서는 특히 이 성경을 완벽하게 해독을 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하고 있지만, 에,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있, 생각하고 또 필요한 일이다 생각이 듭니다. 예, 좋습니다. 처음에 한자어는 재난입니다. 예, 이 첫 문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우리 재난이란 말은 많이 쓰죠. 예, 그래서 재앙 재자, 어려울 난자에서 재난이라고 합니다. 재난. 그러니까 수해 같은 것도 재난이고, 뭐 불이 난 것도 재난이고, 그런 재난을 당할 수가 있, 있죠. 그래서 이제 보험을 들고, 어, 그런 거를 하는 거죠. 요새 그 이제 화재 보험에 대한 규정이 바뀌었어요. 이거는 조금 뭐, 어, 한자하고는 좀 다르지만, 전에는 우리 집에 불나서 옆집에까지 피해를 입힐 수가 있었죠. 그럼 옆집에 대해서 피해는 사실 나몰라라 했어요. 근데 그게 아, 요새는 법이 바뀌어서 옆집에 대한 피해를 물어줘야 된다, 이렇게, 에, 판결이 났고 그렇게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화재보험, 화재는 물론 조심해야 되고요. 하여튼 남한테 그런 피해를 주면 자기도 상당한 피해를 받게 된다. 예, 그걸 꼭 좀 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재난, 예, 이런 재앙재자의 어려울 난자, 재난입니다. 자, 다음에는 엄할 엄자가 나오는데요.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채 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자, 엄자는 엄할 엄자죠. 우리 엄하다, 어느 선생님은 엄하다 학교 다닐 때 그런 얘기를 많이 듣죠. 그래서 어떤 선생님 너, 너무 엄해가지고 옆에 가기도 싫다, 무슨 질문하기도 무섭다, 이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하여튼 엄자는 엄하다. 그래서 이제 우리 전통적인 동양의 방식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으면 아버지는 엄격하고 엄하고, 그 다음에 어머니는 자애롭다 하는 것이 이제 동양의 미덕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게 있었죠.
이 엄자는 성씨로도 쓰죠. 우리나라에 엄씨라는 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씨 성이 우리나라 성 중에 오십 번째 사람들이 많은데 한 십이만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엄씨, 엄씨 성을 가지신 분들이 십이만 명 정도 되, 된다고 합니다. 네. 자, 다음에는 정탐입니다. 정탐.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정탐. 정탐의 정타, 아, 정자는 염탐할 정자, 염탐한다. 뭘 엿보는 거죠. 그 다음에 탐자는 찾을 탐자, 뭐 탐색한다 그러죠. 정탐. 그래서 어, 뭘 알아보는 거죠. 정탐이라는 거는. 그래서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을 이제 이걸 에, 정자하고 탐자를 바꿔서 탐정이라고 그러죠. 탐정. 에, 이제 영화에서 보면 이제 탐정이 나타나고 그러죠. 다 서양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탐정이 있느냐, 사설 탐정. 전에 흥신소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어, 흥신소가 나쁜 짓을 하니까 차라리 이거를 어, 오픈하자, 예, 공개적으로 하자. 그런 어, 흥신소 활동을 우리도 사설 탐정 제도를 만들자 해서 국회에 올라갔는데 법을 만들어 달라고 국회에서 이게 법안이 통과가 되지 않았어요. 이게 사회에 악영향을 영향을 미칠 우려가 크다 해서 아직까지 이 법이 통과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언젠간 통과될 거라고 봅니다. 예, 정탐. 자, 다음 한자는 확실입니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자, 확실하다. 이 굳을 확자예요. 그 다음에 실자는 열매 실자, 사실 실자. 그래서 확실하다는 건 어떤 사실이 진실되다. 아, 그냥 말 그대로 확실한 거죠. 뭐 다른 말을 표현할 길이 없네요. 확실하다. 우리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죠. 확실한 거냐 하고 물어보죠. 예, 확실. 자, 다음에 한자는 증명입니다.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증명한다. 이것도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죠. 이 증명한다는 증거 증자의 밝을 명자예요. 어떤 사실에 대해서 밝혀주는 거죠. 증명하는 거. 또 증빙이라는 말도 하죠. 그 증빙은 증거 증자의 기댈 빙자예요. 그러니까 어떤 증거에 기댄다. 증빙 서류를 내라 그러죠. 증빙 서류는 증거에 기대는 사실적인 서류를 내라. 증빙 서류. 예. 그래서 이제 빙자 그렇게 씁니다. 여기서 증명, 증거 증자, 밝을 명자입니다.
다음에 애걸입니다. 자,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애걸한다. 애걸. 우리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죠. 어, 어떤 거를 아주 이 비참할 정도로 슬픈 걸, 슬픈 애자에 구걸할 걸자, 걸자인데요. 예, 이 아주 어, 애타는 마음으로 어, 그거를 이제 빌, 빈다 이제 그런 뜻이 되겠죠. 근데 애걸하면 또 애걸복걸 그렇게 같이 쓰죠. 그러니까 복걸은 엎드릴 복자예요. 그러니까 애처롭게 벌, 빌고 엎드려서 빈다. 애걸복걸. 애걸이란 애걸을 했다 이렇게, 아, 그런 것도 쓰지만 애걸복걸했다 이렇게 많이 쓰죠. 엎드릴 복자를 씁니다. 자, 애걸. 자, 다음에는 통역입니다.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자, 통역의 통자는 통할 통자예요. 통한다는 거, 통신사. 역자는 번역할 역자, 에, 통변할 역자. 에, 그래서 역은 어떤 거를 풀이해주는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통역사, 이제 에, 어떤 이 중국 통역사 하면 이제 중국 말을 한글로 옮기고, 또 중국에도 이제 한글 통역사가 있겠죠. 한국어 통역사. 그래서 이제 에, 서로 상대방의 말을 옮겨주는 사람인데, 이 조선시대 통역사는 굉장히 되기가 힘들었대요. 그, 그 과정이 힘들었고, 한번 주로 이제 중국어 통역을 많이 했겠죠. 그 당시에 일본어 통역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그걸 배울 때 굉장히 힘들게 배웠고, 뭐 요새 말하면 빠따도 많이 맞았고 그랬대요. 근데 그것이 되면요, 그 그때부터는 굉장히 돈방석 이런 거였답니다. 왜냐하면 중국에 가면은 중국의 귀한 물건들을 사가지고 와가지고요, 개인 돈으로 샀겠죠. 와서 크게 뭐 열 배, 스무 배 장사를 했대요, 통역사들이. 그래서 통역사들이 부자가 많았대요. 역사상에서도 그 돈이 많아지니까 이제 높은 관리에 올라갔죠. 그런 사람들이 통역사 출신이 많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군대 역사를 보면 또 통역 장교 출신들이 이 별내 육군 참모총장까지 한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영어 할 사람이 당시에 많지 않았으니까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해방되고 나서 이제 미군 군정을 했죠. 그래서 군정에 가서 거기서 통역을 해주고 하는 사람들이 고위직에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미군들이 그때 군정을 하면서 아무래도 요직을 임명할 때 아무래도 자기가 아는 사람들을 또 믿는 사람들을 임명을 했겠죠. 그래서 통역사들이 굉장히 이, 많이 승진을 했다. 그래서 그 통역 장교들, 어, 출신들이 이 장군이 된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자, 통역. 이제 이, 오늘 이렇게 한자 공부하는 것도, 어, 많은 지식을 쌓게 되고, 뭐 이렇게 또 중국어, 어, 거기도 좀 가깝게 우리가 접근하게 되고 그런 계기가 되겠죠. 예. 자, 다음에는 여관입니다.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자, 여관은 여행할 여자죠. 그 관자는 집, 예, 객사, 관. 예, 객사란 건 손님들이 머무는, 예, 그런, 그런 데죠. 예, 여관. 그래서 우리 이제 요새 한국에 많은 게 모텔이죠. 모텔은 원래 motorist하고 호텔의 예, 합성어라고 그러죠. 그래서 자동차 타고 가다가 이렇게 묵는 데인데, 하여튼 뭐 원래 개념은 그거예요. 모텔은 꼭 주차장이 있어야 되고 한, 하는 것이 이 필수 여건입니다. 예, 한국에서는 이 모텔 문화가 굉장히 특이하게 돼 있죠. 그리고, 어, 상당히 변칙적으로 운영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당, 뭐 당한다 하는 그런 당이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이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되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자, 당한다는 건 당할 땅, 마땅 당, 예, 그, 그 당자입니다. 당번할 때도 이, 예, 당자를 쓰고요. 당할 땅, 마땅 당, 예, 그 당한 일을 얘기를 했다. 예. 자, 다음 한자는 자세, 자세하다 그런, 음, 상세하다 그런 뜻이겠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돌아와 그들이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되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 알리어 아뢰되. 이 자세히 자자입니다. 자자는. 그 다음에 세자는 가늘새, 세마포 할 때도 이 세자를 써요. 그러니까 자세하다는 거는, 어, 상당히 그 안에 내용이 상세하게 그렇게 언급돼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세하다, 예, 자세, 자세할 자자, 가늘세자 그렇게 됩니다. 자, 다음에 한자는 경고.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자, 경고의 경자는 경계할 경자예요. 그 다음에 고자는 고할 고자. 예, 경고는 어, 어떤 거에 대해서 조심하라 하고도 이제 알려주는 거죠. 경고한다. 우리 경찰한다. 경찰이라는 말도 이 경찰 쓰죠. 경계할 경자. 그 다음에 경찰할 때 찰자는 살필 찰자. 경고한다. 예, 이 경고를 받으면 이제 조심하고 그 다음에는 에, 더 이상 경고를 안 하고 이제 액션으로 들어오죠. 예.
다음에 한자는 질문입니다. 이번 강의는 그렇게 어려운 한자는 없어요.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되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예. 이거 좀 문장은 길지만, 예, 질문, 질문이라는 두 글자. 그러니까 질문은 바탕 질자, 본질 질자, 예, 질적으로 뭐 좋다 나쁘다 본질을 따지는 거죠. 문자는 물을 문자죠. 그래서 질문은 바탕, 말 그대로 본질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질문이죠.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예, 질문. 그러니까 질문을 많이 하라고 그러는데 우리 특히 이제 저는 이제 교회에서 또, 또는 이제 어디 가면은 뭐 사람들이 질문을 안 하죠. 질문 안 해가지고 이제 좀 말하는 사람이 이제 멋쓰게 하고 좀 멋쩍은 그런 게 많은데, 에, 그 외국 학생들 이런 사람들은 어, 질문을 많이 합니다. 아주 귀찮을 정도로 질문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질문을 많이 하고 또 질문의 수준을 보면은 그 사람의 실력을 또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도 이제 질문을 많이 하고 잠깐만 호기심을 갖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내가 질문을 하면 뭐 혹시 또 내가 옆에 사람한테 피해는 주지 않을까, 뭐 찍히지는 않을까 하면서 질문을 좀 꺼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목회하는 목회자님들, 목사님들 말씀이 왜 이렇게 분위기가 딱딱하냐, 어둡냐, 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어떻게 말하면 진지하게 듣는 건데 질문도 안 하고 그냥 표정은 굳어 있고 해서 하여튼 목사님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죠. 예. 네. 지나가겠습니다. 다음에 정오. 요셉이 베냐민이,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라. 자, 정자는 바를 정자, 오자는 낮 오자입니다. 그래서 정오라는 거는 열두 시를 얘기하죠. 낮 열두 시. 밤 열두 시는 자정이라고 그러죠. 자정. 예, 자정의 자자는 아들자로 쓰지만 그 자자는 이제 시작한다 그런 뜻도 있어요. 예. 정자는 바를 정자를 써요. 자정할 때. 예, 정오는 낮 열두 시, 자정은 밤 열두 시 그렇게 얘기합니다. 정오, 바를 정자의 낮 오자. 예.
다음에는 청지기입니다. 청지기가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이 청지기의 청자는 한자고 지기는 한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한문 복합어죠. 들을 청자의 지기, 청지기, 그런 청지기의 사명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예. 그래서 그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어, 그대로 행하는 그런 모범적인 사람을 청지기라고 그러죠. 올바른 청지기가 되어라 하고서 얘기를 많이 하죠. 청지기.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